여러분, 발트 3국을 알고 계신가요? 발트 3국이란 발트해 동쪽의 세 나라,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에스토니아를 부르는 말인데요. 그 발트 3국 중에서도 리투아니아와 라트비아의 작품들을 한국에서 볼 수 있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동유럽 최대 private 컬렉션 루벤 아트 파운데이션의 소장품들을 소개하는 아트코너 H의 전시 소개 영상입니다. 함께 하시죠. 루벤 아트 파운데이션은 2013년에 세워진 예술재단입니다. 재단의 첫 설립 목표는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전 세계로 흩어진 리투아니아 디아스포라 예술가들의 작품을 환수하려는 것이었는데요. 이러한 목표 아래 많은 후원자들과 컬렉터들의 도움으로 300명이 넘는 아티스트들의 작품 1,500여 점 이상을 공개하며 규모를 키워왔습니다. 현재 루벤 아트 파운데이션은 동유럽 최대 private 컬렉션으로 불리고 있으며 젊은 작가들을 후원하고 fair를 개최하는 등 예술 저변 확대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앞서 설명한 루벤 아트 파운데이션의 소장품들 중 리투아니아와 라트비아 출신 젊은 작가들의 작품을 선보이기 위해 기획되었는데요. 전시에 참여한 작가들과 작품에 대해 알아볼까요? 라민타 블라제 비치우테는 리투아니아 출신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작가는 성모와 아기라는 제목의 작품을 선보이는데요. 이 작품은 흑인 여성이 새의 부리를 가진 아이를 안고 커다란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묘사한 작품으로 미술사적으로 통용되어 왔던 백인 성모의 이미지에 대항하여 도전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014년 템스 앤드 허드슨이 선정한 가장 전도유망한 화가 백인 중 유일한 리투아니아 출신 화가 크리스티나 알리사우스카이테입니다. 작가의 작품 속 두드러지는 특성은 간결함인데요. 작가는 대중들에게 친숙한 인물, 풍경 또는 영화 속 이미지들을 간결하고 일반적인 형태로 표현함으로써 관객들이 작품 속 이야기를 상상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예고르 부이미스터는 라트비아 출신의 화가로 이미 존재하는 이미지를 변환하여 재조합함으로써 현대사회에서의 위반, 신성한 형상, 기억이라는 주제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 출품된 이 작품은 미술사 전반과 대중매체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는 폭력성을 탐구하는 작업입니다. 그러나 작품에 사용된 색감이 매우 가볍고 밝아서 예술작품을 통해 인간의 폭력성을 상쇄할 수 있다는 희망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놀드 앤더슨 또한 라트비아 출신으로 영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작가는 이번 전시에서 인간 존재의 잔혹한 현실을 보여주는 고대의 조각상 또는 익명의 인물상과 같은 묘사를 선보입니다. 뚜렷하고 날카로운 선, 평면적인 실루엣의 배경 덕분에 마치 디지털로 콜라주된 작품 같지 않나요? 리투아니아 루벤 아트 파운데이션의 전폭적인 지지로 발트 3국 아트 scene에 등장한 이바 트링쿠나이테는 이번 전시에서 신작을 선보입니다. 인간과 자연, 동물과의 공존이라는 주제를 기반으로 회화의 본질에 대해 끊임없이 고찰하는 작가의 작품 세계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파울리우스 마카우스카스는 리투아니아 작가로 2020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사진대회 중 하나인 국제사진상 IPA의 수상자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그는 이번 전시에서 해양 오염에 관한 주제를 다룬 사진 연작 New Sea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그의 작품들은 기후위기의 주제를 시각화할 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의 경계를 반영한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 2021년 발트 3국 특별전을 시작으로 아트코너 H는 글로벌 미술계에서 주목받는 발트 미술계의 젊은 세대 작품을 서울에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2023년 리투아니아 빌뉴스에 루벤 아트센터가 오픈할 예정인데요. 이곳에서 아트코너 H는 한국의 아티스트들을 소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역사와 문화를 가진 발트 3국 예술가들의 다채로운 시각을 보여주는 아트코너 H의 루벤 아트파운데이션 소장품전. 직접 전시에 방문하셔서 발트 3국 미술의 새로운 시각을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가벼운 예술 아트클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